구월 이십팔일 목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찬양 나누시겠습니다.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살아계신 아, 모든 영광과 존귀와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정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앞 조상으로 인해 부유하게 된 사람들은 그 부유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신들이 덕을 쌓아 또 자신들이 돈을 벌어 이 부를 쌓은 게 아니라 그저 앞 조상들이 먼저 잘 되고 잘 풀린 것들로 인해서 부를 쌓게 된 것입니다. 그런 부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또 이 부에 대한 가치관을 제대로 정립하지 않으면 그 부를 가지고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가지고 또 남들에게 부정적인 그 부의 이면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솔로몬 왕은 아버지 다윗의 그 부와 명성을 이어받았습니다. 아버지 왕위의 그 모든 쌓은 덕들과 또 재산들, 그런 모든 것들을 이 솔로몬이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솔로몬에게 더욱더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기를 원했고, 부와 명성 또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이 솔로몬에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도 다윗에게 왕위의 통치를 물려받고자 했을 때 이 점을 잘 기억하고 그 귀한 부와 명성, 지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이 다윗 시대에는 전쟁이 있었지만 솔로몬 시대에는 나라가 안정되고 평화되면서 점차 나라의 여러 가지 기반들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솔로몬 왕궁을 건축하게 되었고, 또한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짓고 했던 성전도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부와 명성 그리고 지혜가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주변 나라들에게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스바 여왕이 이 솔로몬의 부와 명예, 지혜, 이 모든 것들을 알아보고 그에게 찾아와 그를 만나고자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부와 명성을 얻는 과정만큼이나 이 하나님께서 주신 부와 명성이 내가 어떻게 이어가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이 참 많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부와 명예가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나와 또 내 이웃을 또 많은 세상을 위해서 사용될 때 그 올바른 가치관이 부와 명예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이 가진 부와 명예를 쓸 때 그것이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온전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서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솔로몬이 점차 이 부와 명성을 얻어갈수록 하나님에 대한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그 하나님의 영광마저도 자신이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조심스러운 모습이 점차 보입니다. 솔로몬의 명성의 원천은 여호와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그 솔로몬에게 모든 것들이 이어져서 주어졌고 또 이를 통해서 솔로몬은 출발을 참 잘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믿음이 점차 약해졌습니다. 오히려 이 솔로몬의 부와 명성을 보기 위해 찾아온 스바 여왕이 이 모든 이스라엘에 되는 건축물들과 또 여러 가지 상황들과 지혜들을 보면서 도리어 하나님의 이름을 감탄하게 되는 이런 일들을 봤을 때 솔로몬이 하나님을 자랑하기보다는 솔로몬 자신의 그 영광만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스바 여왕을 매료시킨 것은 이 솔로몬의 지혜, 왕궁, 음식, 그가 거느리고 있는 신하들부터 시작하였습니다. 또 스바 여왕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보고 크게 감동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이 솔로몬은 이 스바 여왕이 하나님께 대해서 돌이켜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성전 자체와 성전 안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동을 그는 이 스바 여왕에게 전하지 못한 것입니다. 솔로몬의 경제적 업적은 눈이 부실 정도로 왕성했습니다. 그의 통치는 전무후무한 부가 얹어진 것입니다. 막대한 부는 화려함을 넘어 오히려 사치까지 이어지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뭔가 이제 겉으로는 꽉 찬 것처럼 보이지만 속 안에는 빈 강정이 된 느낌입니다. 하나님을 빼놓고 그가 부와 사치 모든 것들을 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에게 주신 이 부와 명예를 제대로 사용할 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솔로몬의 업적과 그의 호화로운 삶에 스바 여왕이 매료됐지만 그의 부와 업적에 대한 평가는 바로 외적인 것에 치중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이 본문을 통해서 읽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특권처럼 누리는 이 부와 명성, 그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백성들과 함께 누리지 않으면 안 될 것이었습니다. 만약 이것을 혼자 독점하고 혼자 차지하게 된다면 이 솔로몬이 가진 부와 명예는 거기서부터 좋지 않은 길로 타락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내가 부와 명예, 모든 명성을 가졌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부와 명성이라는 것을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주어진 이 부와 명성이 혹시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신다면 그 부와 명성을 다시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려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가진 것마저도 위태로워지는 이 악순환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가 가진 것 어느 하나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호화로운 삶을 추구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하며 다시 하나님께 영광으로 그 모든 내가 가진 것들을 올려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음들이 우리 내면에 싹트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